이번 시간에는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제 부동산 시장의 특성, 그러니까 시장의 이제 시작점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 시장의 특성. 이제 목차를 이제 적어드릴 텐데, 그 2회 때인가 시험에 보면은 부동산 시장의 특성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2, 3, 4, 5번에서 타이틀만 가지고 문제를 낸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타이틀에 나왔던 그 순서대로 모든 수험서가 이게 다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근데 요즘에는 목차가 내는 것이 아니라 지문이 나와요, 지문. 그래서 그 지문을 뭐라고 말하고 이제 막 써줄 거예요, 출제위원이. 그러면 이게 시장의 특성에 어디에 해당하는 거냐라고 머릿속에 연결시킨 다음에 이게 O구나 X구나라고를 판단할 수 있으셔야 돼요. 우선 빈도가 높은 게 시장은 이제 국지성입니다. 국지적 시장이에요. 시장 국지성 이렇게 나왔어요. 이 말은 해석이 되죠. 밑에서 보기가 책에 나오는 그 시장 국지성 책에 이제 보기가 몇 개 있잖아요. 그 보기는 제가 만든 보기가 아니라 기출시험에 나왔던 보기를 한 거야. 아, 이렇게 나오면은 국지적 시장을 설명하고 있구나. 근데 해석하는데 부동산 시장을 먼저 국지적 시장으로 만든 배경이 되는 특성이 뭐냐? 부동성을 배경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출문제 보면 시장의 국지성이 했는데 이걸 부동성을 연결시킨 적도 있기 때문에 이걸 주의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쨌든 국지적 시장이다. 이 말은 이제 쭉 설명이 돼 있지만은 이제 해석은 보면은 부동산 시장은 지역별로 상이하다는 거야, 유사하다는 거야? 상이하다는 거죠. 국이 뭐냐? 국한된다는 뜻이에요. 국지성. 한자로 이제 국지성 이렇게 되는 건데 시장이 특정 지역에 국한돼서 형성되는 성질이 있다는 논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지역마다 상이해진다는 거야. 그 말은 부동산이 지역별로 시장에 분화 현상이 나타나더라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역별로 시장이 분화되니까 지역 간의 불균형을 초래하게 돼요. 그래서 거기에 첫 번째가 지역 간의 시장의 분화 현상이 나타난다라고 이제 설명이 돼 있고, 또 유명한 지문이 하나가 있어요. 어느 지역은 초과 수요가 나타나고 어느 지역은 초과 공급 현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럼 초과 수요가 나타난 지역은 가격이 올라가요. 초과 공급이 나타나는 지역 가격이 내려가요. 근데 이러한 현상을 지속시킨대. 이게 일반 시장은 성립이 안 돼. 왜냐, 일반 시장에서는 이동이 가능해. 그래서 어느 이쪽이 이쪽에 있는데 만약에 밥을 먹는데 한쪽은 똑같은 밥 한 공기가 식당에 나오잖아요. 근데 먹는 사람이 식량이 달라, 먹는 양이 달라. 그러면은 저 사람은 소식이고 저는 대식가야. 근데 밥 한 공기 똑같아.
그러면 저 사람은 소식하는 사람들에게 초과 공급이고 저한테는 초과 수요예요. 이게 안 돼. 그래서 그 균형을 맞출 수 있잖아. 저 사람이 많이 안 먹는 사람에서 밥을 3분의 1을 퍼다가 제 공기에다 올려놓잖아요. 밥을 옮겨놓으면은 그 사람 먹는 양에 맞춰서 밥의 공급량과 수요라는 균형을 맞출 수가 있어. 근데 부동산 시장은 어느 정도 초과 수요로 가격이 올라갔어. 어느 정도 초과 공급 나도 가격이 떨어져. 이게 지속된다는 거야, 이게. 왜냐? 부동성 때문에 물량이 남아도는 데에 있는 부동산을 부족한 데서 옮겨놓을 수가 없는 거죠. 그 지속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 지속된다는 건 결국 지역 간의 불균형을 초래한다는 뜻이야. 지역 간의 불균형이니까 결국 지역 간의 가격이 왜곡되는 현상이 나타나더라 라는 게 쭉 설명이 되어 있어요. 책에나 그거 한번 읽어보시면 이게 국지적 시장이고, 아, 국지적 시장 이렇게 길게 설명하기도 하는구나. 그래도 이런 말도 나와요. 실제 시험에도 나왔던 표현인데 지역 간의 연계성이 적다 이렇게 돼 있어요. 지역 간의 연계성이 적대. 만약에 지역 간의 연계성이 높잖아. 전국의 땅값이 다 똑같아져요. 만약에 서울에 있는 땅값 올라간다. 도미노 현상에서 두루루루 해서 저 광주, 부산까지 가격이 다 올라가요. 근데 이 연계성이 적다는 말은 지역 간의 시장이 분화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읽어보면, 그리고 국지적 시장이다 보니까 마지막 질문은 결국 부동산 시장에서는 부동산 가격은 지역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될 수밖에 없더라라는 거죠. 강남에 있는 땅은 강남이라는 지역, 저기 충남 부에 있는 땅은 충남 부라는 지역의 영향을 받아 형성되더라. 그래서 국지적 시장이란 말은 그래서 지역 간의 그 시장이 다르게 형성된다는 논리를 그 밑에 보기 있는 보기를 읽어보시면서, 아, 여기에 국지적 시장을 설명하고 있는 표현들이구나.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두 번째 이제 성질은 요것도 참 많이 나왔죠. 한 10번 가까이 나왔는데 수급 조절의 곤란성입니다. 단어가 가지고 뉘앙스가 있죠. 수요와 공급을 조절하기가 쉽지 않다는 뜻이야. 그러나 여기서 주의사항이 뭐냐? 수급 조절의 곤란성이에요. 이거를 수급 조절의 불가능성 하면 틀려. 불가능성이 아니라 곤란성입니다. 부동산 시장도, 즉 불안정 경쟁 시장이라 하더라도 수급 조절은 가능해요. 그렇지만은 시간이 좀 걸려요. 시간이. 그래서 수급 조절이 곤란한 이유를 보면은 앞에서 우리가 거미집을 공부했던 그 논리입니다. 수요는 상대적으로 탄력적으로 반응을 하고 공급은 상대적으로 비탄력적으로 반응하다 보니까 둘 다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즉각적인 균형을 찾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면은 다시 정리해봐요. 수급 조절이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 수급 조절이 가능하다. 근데 시간이 걸리더라라는 거야. 그 말은 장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부동산 시장도 수급 조절이 가능하다는 논리예요. 그래서 핵심적인 지문, 그 체크할 지문이 뭐냐면은 곤란하다는 요 논리가 시험에 자주 내는 게 있어요. 곤란하기 때문에 핵심이 뭐냐? 결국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가격의 왜곡 현상을 초래한다. 요 문구는요, 꼭 별표를 치셔야 돼. 수요와 공급의 조절이 쉽지가 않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격의 왜곡이라는 시장 실패 현상이 나타나죠. 그래서 정부가 시장에 개입할 필요성이 있더라. 그리고 세 번째를 보면은 부동산 시장은 지역마다 달라요. 국지적 시장이야. 그러면은 그 같은 지역은 어떠냐? 같은 지역 안에서도 개개 부동산마다 또 다 달라요. 이거를 상품의 비표준화성이라는 단어로 설정하게 돼 있어요. 이거는 원인은 무슨 특성 때문에? 개별성 때문이에요. 그래서 개별성으로 설명되는 모든 논리를 다 갖다 붙이면 돼요. 상품의 비표준화성이니까 부동산 시장에서는 상품 간의 비교가 쉽지가 않다. 다 다르니까 일물일가 법칙이 적용이 안 된다. 다 다르니까 개별성 공부하셨던 거 그런 논리를 다 적용하시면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부동산학에서는 다 개별 개별 다 다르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론을 구축하기가 어렵다. 다 다르니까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도 요즘에 자주 나와요. 정답 체크로. 거래가 비공개적이야. 거래 비공개성도 개별성을 배경으로 해서 설명하게 되어 있어요. 다 개별성이야. 보통 거래는 개별적으로 이루어지고 남한테 알려주지 않는 은밀성이 있잖아. 그래서 거래에 옛날에는요, 거래 은밀성이라고 했어요. 지금도 평가사 시험은 거래 은밀성으로 나온 문제도 있더라고요. 근데 은밀하게 거래된다. 어감이 안 좋잖아. 그래서 거래의 은밀성보다는 거래의 비공개성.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여기서 유명한 밑에 난 요 지문을 꼭 체크할 것이 있어요. 거래가 비공개적이래요. 그러면은 어떤 일이 발생할까? 그렇죠. 거래가 비공개적이다 보니까 거래 당사자 정보가 다를 수가 있어요. 당사자 정보 달라요. 거래 당사자 정보가 다르다는 걸 뭐라 그러냐? 정보의 비대칭성이다 그럽니다. 거래의 비공개성은 결국 정보의 비대칭성을 유발시켜요. 그럼 상식적이에요. 매수자가 알고 있는 정보를 매도자가 몰라요. 어? 그럼 매수자는 본인이 알고 있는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두 사람의 정보가 동일했을 때 형성되는 가격보다는 좀 더 싸게 구매하고자 하는 생각이 있겠죠. 반대로 매수자가 알고 있는 정보, 매수자가 모르는 정보인데 매도자가 또 알고 있어. 파는 사람이 알고 있어. 그 매도자는 본인이 알고 있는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두 사람의 정보가 같았을 때보다는 조금 더 비싸게 팔고자 하게 돼요. 그럼 정보가 동일했을 때 형성되는 가격이 성립이 안 돼. 그러면은 상대방이 모르는 정보를 내가 알고 있다. 그 정보의 비대칭성이야. 그러면 그 정보를 이용해가지고 가격을 정상가격이 형성이 안 돼요.
가격을 왜곡시키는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문구가 되게 자주 나와. 거래 비공개성 결국 정보 비대칭성을 유발하고 이게 부동산 시장의 일반적인 지금 많이 관찰되잖아요. 어느 지역이 개발된다는 거를 TV 보고 알았고 장관들 청문회에서 알았어. 세상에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정보 비대칭성 결국 가격이 왜곡되는 일이 발생하게 돼요. 어느 지역이 개발된다는 발표가 나오잖아요. 일반 시민들은 TV 보고 이렇게 알았어. 저기 한번 참여해볼까? 벌써 끝났어. 이미 그런 미리 알고 있는 사람은 바로 사전조치 다 해버렸어요. 서러운 세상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네 가지를 잠깐 보시면은 보시다시피 부동산 시장은 지역마다 달라요. 국지적 시장이고 수급조절 쉽지가 않아. 수급조절 곤란성이고요. 그리고 상품이 이제 비표준화성이야. 상품마다 다 달라. 그리고 거래 내용도 파악하고 거래 비공개성이야. 지역마다 다르고 상품마다 다르고 내용 파악도 어렵고 그리고 수급조절 쉽지가 않아. 그래서 부동산 시장은요, 일반 시장처럼 체계적이고 조직화된 시장을 구성할 수가 없고 다 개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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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이 형성이 돼요. 이거를 시장의 비조직성이다 라고 설명하게 됩니다. 이것도 개별성을 배경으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 처음에 나왔을 때 이게 순서도 목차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 당시 시장의 조직성 이렇게 돼 있더라고. 결국 국수 비비비라고 얘기는 하는데 국수 비비비를 암기한다 그래서 문제 풀리진 않고 이거를 어떻게 낸다고요? 다 지문 두 줄짜리로 말로 풀었어요. 그래서 풀어 쓰는 과정에 이게 특성 중에 요걸 설명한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최근에 나온 건데 부동산 시장은 매매 기간이 장기간이 걸려요. 매매 기간의 장기성이야. 원인은 이제 고가성을 배경으로 하는데 매매 기간이 장기적이란 말은 단기 거래가 쉽지 않다는 거야. 단기 거래가 곤란하다는. 그건 이게 말이 의미가 뭘까? 매매 기간이 장기적이란 말은 현금화예요. 현금화. 현금화가 쉽다, 어렵다. 그렇죠. 현금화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 매우 장기적이니까. 제가 알고 있는 사람도 부동산을 시장에 내놓은 지가 뭐 10년 됐는데도 안 팔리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고요. 땅을 잘못 사가지고. 어쨌든 매매의 장기성이라면 현금화가 쉽지 않다. 이거는 많이 안 나와요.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마무리가 뭐냐면은 부동산 시장은 불완전 경쟁 시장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앞에서 완전시장 논리를 살려서 시장의 이제 불완전성과 연관되는 표현들을 언급하셔야 돼요. 완전시장의 논리를 정리한 거야. 부동산 시장은 다수의 구매자 판매 존재하면 안 된다 그랬죠. 부동산 시장은 소수의 수요자와 소수의 공급자가 존재한다 해야 돼요. 왜 그러냐? 비싸서 그래. 고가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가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있어요. 아까 부동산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은 시장의 진입과 퇴출이 자유로워야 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기 위해서는 상품의 가격이 비싸야 된다 그랬죠? 근데 상품이 고가품이야. 상대적으로 고가품이야. 그리고 또 하나, 정부의 법적 규제가 지나치게 많다. 그리고 또 하나 완전 경쟁 시장은 완전한 정보를 공유하다 보니까 정보 비용이 존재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근데 부동산 시장은 정보 비용이 존재해요. 요 내용을 한번 잘 보세요. 시장에서 거래되는 상품의 가격이 비싸다는 것은 정부의 법적 규제가 많다는 것은, 그리고 부동산 거래 시 정보 비용이 존재한다는 것은, 이렇게 개별적인 표현을 쓰지만은 이런 표현이 나왔을 때 전부 다 마무리는 똑같이 마무리되더라고. 무슨 뜻이야? 뭘로 마무리돼가? 그만큼 부동산 시장은 뭐죠? 부동산 시장은 불완전 경쟁 시장임을 의미한다. 이렇게 마무리 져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오답이 한번 나왔었죠? 시장에 대한 부동산 시장 특성 문제 냈는데 시장에 대한 진입과 퇴출이 어렵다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완전하다는 걸 의미한다. 이렇게 나왔어요. 반대예요. 얘네들은 전부 다 불완전 경쟁 시장. 그래서 완전 시장에 대한 내용을 이제 뒤집어서 표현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그냥 그 앞에 거랑 매칭시키면 되고, 부동산 시장의 특성이 있습니다. 이것도 그래도 연습해 보셔야 되는데, 근데 최근에 시장의 특성 최근 한 7, 8년 나온 걸 보면요, 더 이상 지문이 없어. 바닥이 난 것 같아요. 오랜 기간 동안 내용이 별로 없는 거를 가지고 시장의 특성을 억지로 막 만들다 보니까 같은 지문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지문의 한계가 봉착을 해서 요즘에 어떤 선택을 하냐면은, 이 중에 정보 있죠, 정보. 이 정보 가지고 논하는 이제 시장이 있어요. 효율적 시장 이론이란 있는데, 효율적 시장 이론도 그걸 개별적으로 만약에 문제를 내잖아요. 그것도 지문이 바닥에 났어. 낼 게 없어. 그 지문, 효율적 시장 나중에 핵심적인 5개 지문만 연습하시면은 그 5개 지문과 지지고 볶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시장의 특성도 낼 게 없고, 이미 다 나왔고, 효율적 시장도 더 이상 낼 게 없고, 그 얘네들 합치자. 그래서 부동산 시장 특성과 효율적 시장이 이제 패키지 상품으로 묶여서 하나의 문제를 구성하는 게 최근의 트렌드다. 어쨌든 이제 그런 것은 이제 앞으로 찬찬히 저희들이 연습하시되, 우선은 시장의 특성에 대한 내용과 효율적 시장 내용과 이런 식으로 개별적으로 우선 공부한 다음에 얘네들을 이제 문제 유형에 따라 합치는 연습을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교재에 말씀드리면 거기에 부동산 시장의 특성과 연관되는 표현은 별표 쳐주시고 요거를 계속 눈으로 한번 읽어보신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동감하는 형식으로 하는 것이 막 줄쳐서 막 암기하고 그러지 마세요. 이렇게 전체 윤곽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6개 이제 테마 중에 이제 시장의 특성 했고 다음 시간에는 효율적 시장 이론에 대해서 한번 잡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